안녕하세요, 소주연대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사실 이 영상을 지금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근데 찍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처음에 소주연대를 만들었던 취지와 목적 자체가 우리 소액 주주들이 좀 손해를 덜 보고 좀 안정적으로 좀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인정받으면서 좀 돈을 버는 그런 이제 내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고 싶어서 만들다 보니 오늘 이렇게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이 당연히 이 영상을 보시면 해당 관련 주주들은 저를 되게 미워하실 겁니다. 근데 그런 위험성은 인지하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실 오늘은 제가 찍을 이 그룹이죠. 어, 에이치엘비 그룹입니다. 지금 이제 진양곤 회장, 진양곤 회장이 이끌고 있죠. 어, 뭐 저도 비슷합니다만 금융권 출신인데 정말, 예, 잘 하셔서 지금 이렇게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사실 찍고 싶은 건 회사가 가는 방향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지금까지 걸어왔던 이런 형태를 보고, 그리고 현재 미국과 중국이라는 관계를 보고, 그 과정에서 우리 소액 투자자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계속 가지고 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고민 한번 해봐야 되는 건지 한번 그런 좀 약간 이슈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연히 결정은 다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다만 제가 그동안 한 삼 년 정도 지켜보면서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 아, 판단은, 예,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결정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간단히 먼저 볼게요. 음, 먼저 에이치엘비를 이렇게 나무 이렇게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대한민국 이천이십삼 코스닥 상 이십오 위 정도 되는 기업으로 나와 있고요. 어, 처음에 보시면, 예, 지금 글로벌 항암 신약을 개발하는 게 주 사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현대 라이프포트 선박 제조업이었습니다. 조그만, 그래 쉽게 말해 그냥 좀 이제 작은 보트들을 만드는 그런 기업이었죠. 그런 기업을 이렇게 계속 바꾼 겁니다. 좀 보시면 뭐 쭉 내용 나와 있습니다만 내용보다는 뭐 현재 이렇게 주 지배구조 나와 있고요. 연혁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 요트 산업에 들어왔던 회사였는데 서서히 이제 바이오 쪽으로 넘어온 거죠. 그러면서 이 회사가 에이치엘비라고 이천십사 년에 이제 전기 개장 사업부를 분할했고요. 그다음 쭉 이제 뭐 항암 관련해 가지고 미국 뭐 하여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회사를 인수했어요. 어, 이천십팔 년에 화진메디칼 인수해 가지고 에이치엘비 오토, 오토텍으로 바꿨고, 그 다음에 쭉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도 있었고, 에이치엘비 제약도 만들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인수하고. 그럼 제가 사실 이 회사를 관심 갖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삼 년 초입니다. 일월 달에 여기 보시면 에이치엘비 파나, 파나진하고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을 인수해가지고 상호를 바꾸면서 참 금융을 통해서 참 돈을 잘 버시는구나라는 그런 인식을 그때 강하게 받았죠. 어쨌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예, 간암 신약 미국 FDA 현재 심사 중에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인데 예, 요즘 안 되고 있죠. 그리고 주가가 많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피에스엠씨라고 해서 한번 여러분 쳐보시면 지금 이 회사가 이제 에이치엘비에서 인수해가지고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이라고 이제 상을 바꿨습니다. 제가 그냥 천팔백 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만, 예, 그래 보이세요 혹시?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이때 저하고 이 피에스엠씨 일대 주주, 일대 개인 주주하고 저하고 사실 이 회사를 좀, 좀 이제 좀, 예, 인수를 할지 아니면 좀 인수자를 찾아가지고 좀 이제 한번 좀 지분 경쟁 해볼지 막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에이치엘비에서 인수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어떻게 잘하냐면 이, 이 쉽게 말해서 회사가 저평가돼 있어요. 좀, 좀 주가가 싸. 그러면 씨비를 발행합니다. 한 이삼백억 정도 발행해가지고 인수를 해요. 그 다음부터 에이치엘비 그룹사로 들어오면서 이제 주가가 뛰기 시작하는 거죠. 기본 여기 보시면 이때도 아마 이게 제가 지금 구백 원대인가 초반이었을 겁니다. 근데 삼천 원까지 뛰었습니다. 근데 오천 원까지 올렸어요. 구백 원짜리 종목을 약 한 다섯 배 올린 겁니다. 이백억 정도 씨비를 발행했으면 다섯 배 얼마입니까? 천억이 돼 있는 거죠. 그냥 회사는 앉아서, 어, 약 팔백억을 번 겁니다, 지금. 일반 기업들이 사실 그런 게 팔백억이 어마어마한 이익입니다. 근데 이렇게 에이치엘비에서 했던 패턴이 되게 많았어요. 그 다음 기업들도 제가 뭐 다 하나하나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그런 패턴으로 자산을 모았어요. 뭐 에이치엘비도 한번 볼까요? 에이치엘비 좀 그래프 보겠습니다. 좀 길게 볼게요. 뭐, 어, 처음 사천 원대였습니다. 근데 이 에이치엘비가 지금 재무제표 보시면 여러분 재무제표 엉망입니다. 뭐 돈 버는 게 별로 없어요. 다 매년 적자입니다. 연간 뭐 이천억씩, 천억씩. 근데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건 회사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주주들 돈으로 지금 끌어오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뭐 바이오 기업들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런 기업도 많이 있고. 근데 문제는 바이오, 저도 제가 이제 바이오 사업을 하다 보니 좀 압니다. 바이오 사업은 신약 하나 개발하는 게 당연히 이제 에이치엘비 좀 달라요. 중국의 항서제약이라는 그런 이제 그 회사의 제품을 가지고 와서 이제 전 세계 판권, 한국과 중국을 제외한 판권을 가지고 와서 현재 FDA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 아이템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어, 현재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런 대치 관계를 봤을 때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중국 관련 신약을 승인해 주겠냐? 어, 쉽지 않다고 봅니다. 또 하나 볼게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온 겁니다. 이게 이제 이 차, 일 차 들어가서 안 됐고 이 차 다시 보완해서 올렸는데 또 승인이 불발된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뭐 진양곤 회장께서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막, 예, 또 얘기했습니다만 무더기로 그때 급락했죠. 다 하한가 맞고 난리 났었습니다. 하여간. 이 이것도 보시면 뭐 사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었죠. 그 한 이틀 하한가 맞-, 맞았고, 이, 이게 일 차 때 이제 그 허가가 안 돼가지고 급락했었습니다. 근데 또 약간 열심히 하겠다고 해서 다시 올라갔는데 또 안 되면 또 떨어진 거죠.
어, 아니, 쭉 내용 나와 있습니다. 뭐, 예, 진 회장이 뭐 하여간 뭐 부족한 거에 대해서는 계속 미팅하고 있고, 중국 항서제약에서도 적극적으로 미비된 보완된 자료에 대해서 제출하고 있다. 그래서 미팅도 잘하고 있고 보완점에 대해서 계속 보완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거 최근에 나온 겁니다. 예, 칠월 이십일 오늘자네요. 예, 이렇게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에서 어떻게든 이 주가에 대해서 좀 정상화 좀 올리려고 계속 이슈화 시킵니다. 신문이든 이렇게 막 이제, 이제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든. 근데 이게 요즘에 말이, 말빨이 안 먹힙니다. 옛날에 이런 게 딱, 딱 나오면 바로 다음날 뭐 상가는 아니더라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를 막 급등이 됐었습니다. 저도 이 회사를 많이 오랫동안 지켜봤다 보니 참 좀 그랬어요. 아니 사실 뭐 지금 미국과 중국 관계에서 당연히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잘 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특별한 내용 없어요. 그냥요. 미팅했다. 어. 보안상에 대해서 양측에서 얘기했는데 이견이 없었다. 특별한 말 없습니다. 그냥. 근데 이걸 계속 신문을 때려요. 왜냐하면 이런 게 옛날에 이렇게 나오면 이런 걸로 주가가 막 급등하고 주주들이 그것 때문에 약간 더 좋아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뭐 양치기 소년이라고 그래야 됩니까? 뭐 해야 됩니까? 어, 이제는 그게 시장에서 안 먹히고 있는 거죠. 많은 주주들이 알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들도 알고 있고 기관도 알고 있고, 아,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걸. 어, 사실 에이치엘비 주가를 보면 처참하죠. 어, 지금 뭐 삼 개월 보시더라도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약간 바이오 기업들이 약간 오르면서 조금 회복했습니다만 다시 어제 오늘 지금 급락하고 있습니다. 어, 모르겠어요. 뭐 주가에 대해서 누가 알겠습니까? 다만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바이오 기업을 저도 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트럼프가 있는 동안은 에프디에이에서도 사실 정치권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항서제약의 기술이 뛰어나죠. 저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그렇게 뭐 이 임상 관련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간암 시장이 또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시장이죠. 이게 한번 승인만 나면 진짜 어마어마한 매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턱을 넘어야 되는데 넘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왜냐, 아니, 트럼프가 이제 임기가 남아 있어요. 그동안 계속 이 에이치엘비 주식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속타는 시간을 우리 주주들이 가져야 되는지는 좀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사실 이 에이치엘비를 찍으면서 하나만, 아, 제가 말씀 안 드려요. 혹시 에이치엘비라고 그냥 주식창에 그냥 에이치엘비 인터, 인터넷 눌러보시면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나옵니다. 열 몇 개 나와요. 근데 다 마이너스입니다. 다 하락하고 있고. 사실 에이치엘비에서 이 간암 신약에 대한 이거 하나 가지고 사실 시장의 주가를 쭉 끌어올렸던 건데 시장에서 안 먹히고 있는 거죠. 어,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투자자분들 많이 현재 여기 물려 있을 거예요. 많이 손해보고 계시고. 근데 저는 이제 처음 이 소주연대를 유튜브 만들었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소액 투자자들이 좀 이제 좀 위험을 좀 줄이면서 좀 안전하게 또박또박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에이치엘비는 사실 아직은 이 중국과 미국의 이런 입장 차이라든가 서로 견제하는 것, 또 싸우는 과정에서 이런 걸 보면 FDA 승인이 조금 힘들지 않겠냐. 아, 세상 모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다음 달 바로 뭐 이천이십오 년 뭐 구월 달, 팔월 달에 승인 날 수도 있죠. 근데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주식 종목을 투자할 게 많습니다. 좋은 것도 많고. 저도 제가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제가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만, 그때가 오셔도 보고, 보셔도 좋고요. 다만 이런 위험성 있는 것보다 호재가 많은 종목들 들어가셔가지고 좀 안정적인 수익을 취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은 사실 저도 많이 제가 아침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린 이제 에이치엘비에서 찍었습니다만, 예, 손실이 크실 거라 생각합니다만, 예, 그래도 투자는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니까 잘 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만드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